오늘은 이제 계속 컨텐츠를 뭐 할까 뭐 할까 고민하다가 아, 내 취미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해서 러닝 아이템들을 몇 가지 이렇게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 다 내가 실착용하고 있는 거고, 일단 러닝이란 게 솔직히 그냥 나가서 운동화만 있으면은 뛰면은 그게 솔직히 러닝이긴 하잖아. 그냥 뛰고 운동하고 이런 게 러닝인데 돈이 안 들까? 라는 생각을 솔직히 난 했었어. 멀쩡한 육체만 있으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고 내가 러닝을 한번 5년 전부터 계속 뛰기 시작했거든. 뭐 그래서 이제 나이키랑 같이 이런 크루들이 있어서 같이 뛰기도 하고 막 하다가 어느 순간 현타가 한번 왔어. 아, 이걸 너무 힘든데 내가 왜 하고 있지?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다가 끊었어. 아, 런닝은 이제 안 뛰고 다른 운동을 해야겠다. 그래서 막 주짓수도 시작하고 막 크로스핏도 하고 다 했는데 거기에 솔직히 또 질렸지. 그러다가 아, 이번에 또 뭐 할까 하다가 그냥 다시 근본 런닝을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 아, 이거 그냥 집에 있는 운동화 같다 신고 뛰면 되겠다 했는데, 이제 패션이 판도가 바뀌듯이 유행이 변하듯이 런닝의 패션도 바뀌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런닝화가 5년 전에는 막 10얼마 했던 게 기본 뭐 20만원 이렇게 넘더라고. 그래서 요새 나오는 것들은 이제 이런 카본 플레이트의 런닝화가 요새 유행이긴 해. 그래서 내가 여기서 첫 번째로 구매했던 게 아디다스 아디오스 프로 3인데, 요것도 이제 카본이야. 카본 재질이라고 하면은 가볍다, 그리고 반발력이 좋고 뭐 그렇다고 하는데 나의 기록을 단축시켜 주지는. 근데 솔직히 약간 다른 런닝화보다는 카본 런닝화가 확실히 조금 더 빨라지는 그건 있는 것 같아. 가볍고 이 튕겨나가는 힘이 좀 확실히 좀 좋아. 얘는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즐겨 신진 않았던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 이 푹신푹신하고, 이제 요거는 이제 또 서울 마라톤 리미티드야. 이렇게 요 신발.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구매했던 거는 이 메타스피드 스카이 8이라는 이 아식스 거를 구매했는데, 얘는 진짜 아디제로보다 훨씬 가벼워. 얘도 똑같이 반발력 좋고 뭐 한데, 얘는 약간 오래 뛰면은 발바닥이 좀 뜨거워진다라는 느낌이 살짝 들어. 근데 얘 좋아. 아식스가 일단 런닝화로서 잘 만드는 그런 브랜드기도 하고, 우리가 요새 들어서 이제 패션화로 많이 뭐 젤카야노나 뭐 패션화로 많이 신는다고 하지만 요거 진짜 명품. 나는 공홈에서 광클릭해서 구매한 신발이야. 처음으로 내가 들어가서 광클릭한 거는 태어나서 얘 처음. 아디오스 제로 3보다 끈이 일단 요 끈이 되게 좋더라고. 이 레이스업이 일단 요렇게 생긴 게 잘 풀리지가 않아. 왜 런닝할 때 제일 짜증나니까 끈 풀리는 거거든. 근데 얘는 이게 참 좋더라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구매한 게 요 베이퍼플라이 3인데, 킵쵸게라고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1시간대 안으로 들어온 그런 사람의 이제 리미티드로 나온 요 킵쵸게 써있고, No human is limited, 인간의 한계는 없다, 뭐 요렇게 해서 손글씨로 써있는 그런 신발인데, 내가 요새 주력으로 밀고 있는 건 얘야. 베이퍼플라이. 근데 요거보다 한 단계 더 좋은 게 있어. 알파플라이라고. 근데 그거는 갖고 싶은데 resell 값이 아, 너무 비싸. 일단 발매가가 30만원대 후반인데 resell가가 막 40만원 후반이면은 런닝하는데 내가 굳이 필요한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베이퍼플라이 3는 이 모델은 모르겠지만 다른 모델은 많이 매장이 좀 있더라고. 뭐 얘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이렇게 레이스업이 잘 풀리지 않는 디자인으로 나왔고, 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내 끈들을 보면은 다 이렇게 묶여 있어. 요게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게.
이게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지. 끈이 다 이렇게 묶여있지, 이 안으로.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묶으면은 더 풀리지가 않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묶는 거지. 요거를 보면은 왜 끝에 요 조그맣게 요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이 간격들은 다 이렇게 잘 맞는데 이 끝에 간격만 조금 이렇게 안 맞게 이렇게 나왔잖아. 이렇게 넣어서 묶으라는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 확실하진 않지만 나의 생각이야. 이거는 정말 런닝 뛸 때 이렇게 묶는 거 정말 추천해주고 싶고, 내가 한 달에 한 2번 정도는 혼자 21km를 뛰어. 우리 집에서부터 나가서 옥수동 한강으로 해서 반포대교를 지나서 저 끝에 영동대교까지 건너서 다시 뚝섬 쪽으로 나와서 다시 집 쪽으로 오면 한 18km가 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뛰면 한 21km 뛰어. 한 달에 한 2번 정도는 그렇게 뛰려고 하고 있고, 지금 같은 날씨에 이제 낮에 뛰면은 뒤지는 거고, 저녁에 뛰거나 새벽에 뛰어야 되는데, 참 런닝이란 게 너무 좋은 게 아침에 뛰면은 머릿속에 정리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뭐 할까라는 생각과 함께 되게 건강해지는, 뭐 저녁에 뭐 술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뭐 건전하고 약간 정신이 좀 깨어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또 마크 주커버거나 세계적인 기업의 뭐 회장이나 이런 분들이 왜 조깅을 하거나 이럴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아침에 뛰면 일단 정신이 일단 맑아지고, 그렇게 조금 일찍 일어나서 막 7시 막 6시 이렇게 뛰면은 일단 일적인 업무 연락이 전혀 안 온다는 점이. 근데 2시, 3시에 운동을 하지, 업무적인 이런 전화나 뭐 이런 뭐 스케줄이나 이런 것들의 스트레스 때문에 뛰다가 집중이 안 돼서 그 운동이 다 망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운동을 아예 밤늦게 하거나 아예 오전에 하거나 이렇게 하는 식인데, 런닝 정말 추천해주고 싶어. 그래서 이렇게 운동화 3개가 내 주력 아이템이고, 기본 나는 요새 매일 10km씩은 뛰어. 못 뛰면은 일주일에 한 5번, 한마디로 일주일에 50km씩 뛴다는 거지. 그렇게 무조건 뛰고, 그게 약간 강박이 생겨서 이걸 뛰지 않으면은 하루가 잘 안 돌아가. 그래서 내가 이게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건지 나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새 좀 그런 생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구입했던 게 <clears throat> 또 없어서는 안 되는 요 가민의 포러너, 런닝만을 위한 시계로 나온 그런 시계고, 솔직히 이 애플워치 이거 시리즈 몇이야? 6면 진짜 오래된 거 아니니? 근데 내가 이게 있는데 이거를 왜 샀냐? 단지 그냥 갖고 싶어서. 뭔가 다 되긴 되지.
애플워치라서 <laughs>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좀 멋있는 러너가 되기 위하여 구매는 했지. 얘가 좀 가벼워. 근데 솔직히 운동 재고 뭐 하고 <laughs> 나의 뭐 GPS 잡고 운동을 몇 미터 했고 몇 킬로 했고 하는 거는 얘도 가능해. 그렇지만 나는 간지를 위하여 이 친구를 또 구입했지. 가격이 50만 원대야. 쉽진 않아. 되게 또 이거보다 낮은 버전도 있는데 나만의 간지요.
그것도 되나요? 저는 예전에 쓸 때 나이키 거였는데 이렇게 치면은 시작해요. 치면은 멈춰. 근데 뛰다가 이거를 못하니까 들고 뛰면서 치고 제 운동 많이 재는 거예요.
아, 진짜?
네, 그런 게 되는 게 있던데.
그런 거는 전혀 안 돼. 나만의 간지요. 이거 애플워치도 수면 체크해주냐?
차는 거?
아 그래?
네.
난 또 얘만 되는 줄 알고 매일 밤에 차고 <laughs> 자고 있지. 나만의 간지요. 근데 얘가 더 GPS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정확하다라는 게 있는데 나는 잘 솔직히 모르게 나만의 간지용 애플워치라도 충분히 러닝을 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단지 디자인은 잘 모르겠는데 러너끼리는 좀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산 거야.
그러면은 그 스토리나 이런 데에서 캡처해서 올리시는 건 그걸로 하시는 거예요?
가민. 나이키 어플도 있고 애플 어플도 있고 뭐 하는데, 나이키 어플과 이 가민을 해서 올린다는 거는 뭔가 좀 더 전문적이지 않나.
네.
가민이라는 어플이 따로 있는데 이거를 연동해서 이렇게 해서 또 스토리에 탁 올리면은 아, 이 사람 진정한 러너다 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서 요거를 구입했고, 나는 솔직히 아직 이 두 시계를 두 개 다 차. 그래서 양쪽에 시계 차고 뛰어. 아, 진짜로. 진짜 <laughs> 진짜로.
아니, 뭐예요?
<laughs> 왜냐하면은 두 가지의 기록을 다 놓치고 싶지 않은 거지, 내 인생에서.
나.
이렇게 진짜 차고 뛰어. 가끔씩 한강 가서 뛰기 전에 상가를 지나쳐서 이제 한강 가는 길에 시계 두 가지를 차고 있을 때 솔직히 약간 쪽팔린 감도 있어. 솔직히 뭐 하는 새끼길래 시계를 두 개 차. 남들은 나한테 관심 없겠지만, 근데 나는 이렇게 두 개의 양손에 차고 뛴다라는 그런 <laughs> 정보를 주고 싶고.